안녕하세요. SK증권 이효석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녹화를 열심히 했는데 날라갔습니다. 다시 하고요. 시간을 좀 짧게 생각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제가 이효석 iDEA 통해서 말씀드렸던 거는 조금 뭐 상황이 좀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제 밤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주가 많이 빠졌다가 회복을 많이 했는데, 오늘 제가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격이 바뀌면 생각도 바뀐다라는 겁니다. 파월은 배신하지 않았고요. 테슬라, 애플 굉장히 주가 많이 빠졌다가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빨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어제 이제 그 밤에 안 주무시고 주식 보고 주무신 분들은 아우 이거 뭐야 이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다행히 아침에는 좀 많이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빠졌다가 주가가 상당히 많이 회복을 해서 좀 다행스러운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요. 자, 이제 주가 흐름 보면은 뭐 애플, 페이스북 뭐 다 많은데, 뭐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10% 넘게 빠졌다가 뭐 좀 많이 올라서 정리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가격이 변하면은 생각도 바뀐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자, 테슬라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이게 900불까지 갔었잖아요. 근데 이제 어제 기준으로는 600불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3분의 1 정도 빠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언제 주가 수준이냐면 작년 12월 주가거든요. 그러면 이게 작년 12월에 못 샀던 사람들이 아우 이거 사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900불이어가지고 못 샀던 사람들이 600불 되니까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싸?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지금 올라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주가가 10% 넘게 빠졌다라는 거는 상당한 투매가 나타났다는 거고, 주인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이런 그림에 나오면, 제가 이제 차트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거 말씀드리면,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때는 이제 강성주주만 남았다 이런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600불 정도 수준에 들어온 사람들, 600불 때 샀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또 마음이 좀 그냥 편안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가격이 안정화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밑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린 거는 주가 전망을 할 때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좀 어제보다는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애플이 더 대박이었죠. 애플이 6% 넘게 빠졌다가 또 이런 경영진에서 좋은 얘기들을 좀 하면서 어쨌든 가격이 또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주가 흐름은 제가 보기엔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이제 하루 만에 바뀌었기 때문에 뭐 좀 다행스럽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미국의 GDP 나우라는 데가 있어요. 보면은 이게 이제 애틀랜타 연준, 그러니까 지역마다 연준이 있는데 애틀랜타 연준에서 발표하는 GDP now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경제 지표들이 계속 발표되잖아요. 그 경제 지표들을 보니까 지금 시장 상황은 요 정도 되는 것 같다. 미국의 GDP는 이 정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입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이게 3.5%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월 초에만 해도, 2월 초에만 해도. 근데 지금은 9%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아직도 시장의 생각은 이 정도에 머물러 있지만 애틀랜타 연준에서 계산한 바에 의하면 9% 정도 나올 수도 있는 정도의 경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 경제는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블랑샤르도 얘기했고 여러분들 이제 서머스도 얘기하고 하면서 인플레이션 걱정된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거죠. 근데 이제 파월이 이제 어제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표정을 지으면서 자꾸 막 하는데 나 또 얘기한다. 내가 다시 한번 또 얘기하는데 잘 들어. 정확하게 얘기할게. 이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플레는 올 거야. 하지만 크거나 지속적이지 않다 그랬습니다. 지속적이지 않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제가 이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지만 지속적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신경 안 쓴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기저효과 때문에 올 거다라는 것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는 온다. 근데 내가 안 바꾼다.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거고 1970년대와 같은 인플레이션 실수는 되풀이할 생각 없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아주 변덕스러울 거다. 이게 뭐냐면 인플레이션 숫자 굉장히 변덕스러울 거라는 거 나 안다는 거예요. 알고 있지만 내가 바꾸지 않는다. 그래서 채권 매입을 변경해야 되면 굉장히 미리 얘기해 줄 테니까 그렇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하면서 고용 얘기도 많이 했고, 사실 제가 이제 그동안 말씀드렸던 거에 거의 싱크로율이 거의 100% 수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시장도 상당히 안정을 찾았고, 근데 이분은 인베스코 자산배분의 리서치 헤드입니다. 그래서 폴 잭슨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상당히 어제 이제 재밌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내용 보면은 당연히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 주식을 살까 채권을 살까 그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 왜냐면 채권 수익률이 낮을 때는 거둘 돈도 안 벌어서 이렇게 높게 줘? 그러면은 한번 사볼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말은 뭐냐면, 야, 국채가 처음으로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뭐 얼마 되진 않지만 0.5% 준다고 한 거에 1.3% 준다고 하는 거지만 그래도 야, 이거 되게 매력적이다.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거. 왜요? 가격이 변했기 때문에. 가격이 변하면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내가 이거 명품이 있는데 이게 명품이 너무 좋아 보여. 사고 싶어. 근데 너무 비싸서 못 사. 근데 30% 할인해 준대. 그럼 생각이 바뀌는 거죠. 그럼 사볼까? 이렇게 생각이 바뀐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 생각이 어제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년물 국채 입찰이 어제 있었고 수익률은 역대 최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2년짜리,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투자자들한테 앞에 서서 얘기하는 거죠. 저한테 돈 빌려줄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정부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600억 불 빌려주세요 라고 얘기한 겁니다. 600억 불이면요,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70조 가까운 돈이에요. 70조 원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빌려달라고 한 겁니다. 어쨌든. 근데 금리를 얼마 줄 겁니까? 그랬더니 0.119%요. 야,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아니, 60조를 0.119%요? 그냥 공짜로 가져간다는 얘기네. 근데 어쨌든 그거를 빌린다고 했더니 2.44배나 많은 사람들이 600억 불 빌려달라고 했는데 막 1000억 불 넘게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내가 빌려줄게, 내가 빌려줄게 하면서. 참 좋습니다. 어쨌든 무난하게 마무리되면서 금리는 미국 정부한테 돈 빌려줄 사람은 굉장히 많은 걸로 <laughs> 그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여기서도 의미하는 게 뭐냐면 JP모건의 그 채권 투자자들의 심리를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인데, 여기 보시면 위로 올라갈수록 이게 금리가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고요. 내려올수록 금리가 내려갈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다는 건데, 여기 보시면 올라갔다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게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건 뭐냐면 금리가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별로 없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사실 이제 제가 오늘 이효석 아이디어의 제목은 밑꼬리가 길다는 게 의미하는 게 뭔지를 로 하려고 했는데요. <laughs> 이제 너무 없어 보이니까 좀 바꿨습니다. 뭘로 바꿨죠? 가격이 변하면 생각이 바뀐다. 이걸 통해서 어제 시장에서 나타났던 현상들을 해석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시간이 없어서 빨리 진행을 했고요. 또 다음에 아카데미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